9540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인데요. 아진산업 수익 너무 감사드려요. 홍프로님 이렇게 감사 인사 먼저 보내주셨고 어보브반도체 매수가가 10,800원에 비중 10%입니다. 추가 매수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어보브반도체 오늘 종가가 10,130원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제 약간 손실 중이신데 일단 반도체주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또 업황 개선 기대감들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3월 말쯤에 단기 고점을 찍고 나서 4월 달에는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다시 좀 반등이 가능할지 그리고 추가 매수 가능할지 전문가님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이번 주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사실 그 어보브 반도체가 지금 차량용 반도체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칩스하고 어보브 반도체 그리고 넥스트칩 이렇게 세 종목만 생각이 나는데 일단은 작년 영업이익 47.1% 상승하면서 괜찮고 어찌 보면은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소형주에 속하긴 하는데 흐름이 지금 반도체가 사실 오늘 조금 뭐 반등 나온 것도 있지만 약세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등락을 좀 거듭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평이나 배열을 보게 되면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올라왔을 때 11,000원이 안착했을 때 위로 12,500원, 13,500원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 대신에 약간 등락을 하면서 지금 이평선을 보시게 되면 아직 완전히 바뀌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만약에 시청자님 매수가하고 비슷합니다. 10,800원짜리 요 자리가 안착하면은 상승 전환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하단이 이탈하진 않았습니다. 대신에 5일선 이탈한 지 지금 6일째, 7일째 되는데 안착되는 부분이 아마 내일 아니면 모레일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항상 추가 하락이 없을 때 얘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비중 10%면 저는 사실 손실이 아주 큰 건 아니시기 때문에 조금 그냥 뭐 추가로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장이 뭐 올리는 종목들도 있겠지만 좀 조정이 오래 시간을 끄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18,000원 돌파하면 위로 12,500원을 1차 목표가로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12,500원이 돌파한다면 최대 목표가는 14,000원 전후를 말씀드리고 하단에 지금 현재 구간에선 9,600원이 이탈하면 일단 일시적으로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이 추가 매수는 가능하지만 확인을 좀 하실 필요가 있어서 정배열로 바뀔 수 있는 구간으로 일단 차트는 갖다 놨습니다. 240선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 나머지 이평선 이탈이 됐지만 캔들만 위로 올라가면 바뀌는 만큼 좀 차량용 반도체 이슈나 아니면 비메모리 쪽이 좀 뭔가 좋은 코멘트가 나오면 분명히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어보브반도체 일단 추가 매수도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설명드렸고요. 차량용 반도체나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 이슈들 나오게 되면 충분히 움직일 가능성이 있게 되고 시청자님 매수가를 돌파하게 된다면 12,500원 그리고 14,000원 단계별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요. 손절가 라인으로는 9,600원 잡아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